자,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에코프로 머티를 시작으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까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천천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이십일선 위에서 안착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주인님들께서 어, 혹시 한번 이번에는 또 한 번의 대세상승이 시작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희망찬 생각이 들 타이밍인데, 저도 이 생각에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에코프로 머티가 에코그룹 중에서 가장 유통주식도 적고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차트 상황으로 설명을 드리기에 에코프로 머티가 조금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종목 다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이차전지 수급이 좀 많이 변하고 있다라는 거, 그것이 이유가 있다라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안 사신 분들은 아마 다음 주부터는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 오만 원 위에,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이나 육만 원 선 위에서 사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네요. 자, 한번 봅시다. 본 내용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볼까요? 일단은 중요한 게 외국인 수급이 조금 많이 붙고 그리고 기관은 순매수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지금 에코프로 머티 기준으로 보았을 때 여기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기관 부분 보세요, 여러분들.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중요한데 외국인은 현재까지는 순매도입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나라 정책에 관해 가지고는 가장 빨리 아는 세력들은 바로 기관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관 수급 여러분들 이쪽이 다 더해서 순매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뒤에 부분이 있죠. 이거 전부 다 합친 게 이 기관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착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금투보험 투신 그리고 은행 외국인들이 사고 있다. 이것이 순매도로 전환이 안 되고 순매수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는 바닥권에 샀던 사람들이 현재 우리나라 정책과 관련돼 가지고 많은 걸 알고 있는 기관이 순매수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뭐라고 설명이 되겠습니까? 바닥권에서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천천히 물밑 작업 중이다. 이거는요, 에코프로 머티에서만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다른 이차전지 기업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특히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순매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기업들이 전부 다 이런 식의 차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먼저 이제 신호탄을 쏘아 올렸지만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보시게 되면 이 이백일 이동평균선이 초장기 이동평균선인데 여기와 이격도를 줄이면서 지금 붙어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을 좀 비춰 보았을 때 이제는 본격적인 대세 상승이 이차전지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도 그렇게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저만의 뇌피셜이 아니라 지금 시장의 강력한 테마로 갖고 있는 종목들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책 관련주인 스테이블 코인, 그 외에 조선, 방산, 원전 이 기업들, 기존에 잘 가던 기업들을 많이 올랐습니다. 바닥 대비 두 배, 세 배 오른 거고, 그리고 이 주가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들로 시장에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현상이 지금 바로 시작되고 있는 게 반도체 쪽이에요. 반도체가 엔비디아 주가가 역사적으로 시총 사조 달러를 돌파하게 되면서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가 됐죠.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오천육백육십사조 정도 됩니다. 오육육사조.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자금이 반도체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고, 이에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이러한 일부 종목들로 상승세가 옮겨간 것도 사실이에요. 그럼 여기서 다음번 반도체가 올라가게 되면, 다음 반도체마저 올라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다음번 시장에 돈이 몰릴 종목은 바로 이 이차전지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이차전지라는 종목들 자체가 지금 보시게 되면 기업들이 에코프로를 보시면은 과거에 어마무시한 상승세가 나왔던 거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반도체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 타자는 거의 뭐였어요? 맞아요. 이차전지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수급 자체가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차트를 거의 다 이십 선 위로 올려놓는 그러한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언제든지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나타난 신호라고 보이세요. 지금은 이차전지 관련된 딱히 어떠한 뉴스라든지 새로운 소식이 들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 화학업종에서 업황 개선이라든지 혹은 실제로 지주회사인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먼저 신호탄을 쏘아 올리게 되면서 지금 정부와의 방향성과도 같이 들어맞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보았을 때 하반기 때 이차전지 기업들 좀 많이 상승을 할 것 같다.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솔루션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 황프로님 지금부터 사야 되나요? 물론 여러분들 지금부터 사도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지만은 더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건 이러한 강력한 슈팅이잖아요. 이런 뭐 장대 양봉으로 들어 올려준다든지 아니면 이백일 선 위에서 강력하게 수렴을 하게 되면서 이제부터는 손바뀜이 확실하다라는 판단이 드는 그 시점을 원하는 거잖아요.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미 돈을 벌어놔야 돼요. 왜 그러냐? 언제 여기 이백일 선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가게 될지, 흔히 말해서 사람 피 말려서 못하는 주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기간 동안 어떻게 하느냐? 저 최근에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요즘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가지고 시장에 돈이 많이 몰리고 있다. 그래서 더즌과 같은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바닥 대비해서 몇 배 뛴 겁니까? 많게는 네 배, 뭐 다섯 배 뛰는 종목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우리는 단기 종목으로 여러분들 돈을 벌어놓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여기 보면은 대응이라고 저한테 지난 칠월 팔일 날 문자 주셨던 분들 보게 되면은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종목명 더즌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 중에 가장 가볍고 신규 상장주입니다. 또한 순환매가 진행 중이므로 차트 분석상 이십일선 강력한 지지라인이라서 체크를 하면 좋습니다 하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어요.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문자를 몇 시에 말씀드렸어요? 여섯 시 십 분. 그러니까 칠월 구일날 당일 출발할 때 당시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얼마나 수익 구간이냐? 삼십일 퍼센트 플러스 삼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조금 수익을 챙겨 놓으셔야 더 편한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왜? 내 계좌에 빨간불이 계속 들어와 있고 실제로 이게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서 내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 마음이 조금 더 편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 종목으로 여러분들 좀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 마음이 편해가지고 좀 더 큰 수익도 가져갈 수 있고 그런 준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에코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황프로님 그러면 이 종목 하나만 있는 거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러지 않다라는 겁니다. 종목이 여러 개가 더 있어요. 이거는 정말 제 차트를 봤을 때 아까 여러분들 차트상에 보시면은 여러분들과 좀 다르게 주가 밑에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요거 빨강색. 이게 뭐냐면은 제가 만든 시그널 차트인데 이름을 반포주식대장 시그널 차트라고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신호를 보냅니다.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평소랑 다르게 잠잠했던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필수적으로 거래량이 체크가 됩니다. 이런 타이밍에 매수 타이밍이 뜨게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더즌 같은 경우 매수 발생하고 매도 타이밍은 파란색이 되겠죠. 이게 얼마짜리예요, 여러분들? 이천오백 원 하던 종목이 오천 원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플러스 백 퍼센트, 두 배 뜨는 자리를 이 시그널 차트가 말을 해줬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더즌 추가적으로 또 매수 타이밍이 발생했죠. 제가 문자를 드렸던 타이밍이 언제예요? 바로 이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그널 보고 말씀드린 거고, 이거는 매도 타이밍도 정말 예술인 게 두산에너빌리티로 예를 좀 들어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만 원대에서부터 주가가 많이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어마무시하게 우상향을 그렸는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이만 원대에서 매수 타이밍 발생하고 매도 타이밍 발생하고 플러스 이십 퍼센트 챙길 수 있는 구간 나와줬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또 빨간색 매수 타이밍 발생하고 매도 타이밍 플러스 삼십 퍼센트 구간 발생하고 또 매수 타이밍 발생하고 또 어떻게 돼요? 매도 타이밍 발생하고 사십 퍼센트 이렇게 다 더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플러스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나오는 수익 구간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단타 종목으로 이렇게 챙겨가셔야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매매를 하고 다음번 매매까지 성공적으로 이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또 주가가 꺾이는 타이밍에는 어떻게 돼요? 매수 타이밍 발생하고 바로 주가가 추세가 전환이 될 거 판단이 되니까 파란색 매도 타점 발생하고. 그래서 요거 궁금하신 분들 위에 상단의 번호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설정법이라든지 그리고 이걸 연계해서 단타 종목까지 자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단타 종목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세 자릿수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정도를 바라보고 들어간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 시그널 차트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폭등하기 직전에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하나 또 볼까요? 엘에스증권 봅시다. 보세요. 지주사들 지금 최근에 들어가지고 강력하게 수급이 발생하고 있죠. 수급이 발생할 때 어떻게 돼요? 바로 시그널 차트에 떴죠. 왜? 잠잠했던 종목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니까 세력들이 들어올린다. 그래서 홀딩 의견 드린다 하면서 지금 주가가 꽝! 삼십 퍼센트 챙겨갈 수 있는 거죠. 바닥권에서부터 이런 시그널이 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여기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 차트를 그러면은 황프로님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차트가 떠 있나요? 네, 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바닥권에서 매집 물량 체크가 됐죠. 지금 매도 시그널 나왔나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홀딩을 하는 게 가장 넘버원의 전략이다. 다만 여러분들이 홀딩을 할 때도 단기 종목으로 먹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눈앞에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으면 일단 먹는 게 맞죠. 수익도 챙길 수 있을 때 챙겨 나가고, 그런 다음에 홀딩하는 거는 나중에 비중을 강력하게 실을 때 그때 한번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될 수 있게 지금처럼 단기 종목으로 챙겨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번 차트 봐드렸고, 추가적으로 장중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거 있으면은 제가 주말이고 언제고 상관없이 제가 소통방에다가 전부 다 브리핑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소통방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장중에 잡아가야 될 종목들, 이런 종목들 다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소통방에서는 유월 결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유월 결산 해드리면은 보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던 단타 종목, 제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현대건설, 에이피알, 에스케이이터닉스 등등 시장에 강력했던 종목들이 있죠. 보시면은 구 퍼센트가 챙겨가는 날도 있고 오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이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또 어떤 날 보시게 되면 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렇게 챙겨가는 날도 있다. 이런 단타 종목들 제가 위에 상단에 보시면은 있는 번호, 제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단기 종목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 여러분들 돈이 정말 많은 타이밍이에요. 이때 여러분들이 많이 돈을 벌어 놓으셔야 하반기 때 이차전지 기업들 추가적인 상승 나올 때 더욱더 강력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도와드릴 테니까 최신 뉴스라든지 혹은 차트 분석 필요한 날 제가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